자, 미적분 이, 자, 첫 번째 챕터 일 번에서 보면은, 자, 평행이동이 된, 자, 평행이동이 된, 자, 그 두 함수 사이의 넓이를 구하는 거지. 요 문제 유형은 많이 봤던 걸 거야. 자, 이 문제를 아주 기본적인 평행사변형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해버릴 거야. 뭐 꼼수긴 꼼수지만 뭐 충분히 우리가 설명을 쉽게 할 수 있는 꼼수이기 때문에, 자, 일단 뭐 첫 번째 내용은 큰 문제가 없고, 자, 두 번째 내용이 조금 심화 과정을 가는데 그래도 별 내용이 없다는 거야. 자, 그러면 먼저 여기 보면은 잠깐 중학교 도형을 한번 잠깐 써보자. 일단 뭐 평행사변의 넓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어야 되지. 평행사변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야 돼. 자, 여기 밑변기를 A로 놓고 요 평행사변형의 높이 있지. 높이를 우리가 잠깐 이거 B라고 놔보자. B라고 놓으면 여기 넓이는 누가 돼? 요 넓이는 에이비가 되지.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이거를 좀 확장해 가지고 이렇게 연장선을 쭉 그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자, 원래 게 이게 지금 노란색 평행사변이다 치면, 자, 우리가 이제 뭐 이거 알고 있잖아. 요렇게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똑같이 이렇게 이동시켜서, 자, 이렇게 만들면, 자, 방금, 자, 노란색하고 방금 했던 이거 있지. 자, 이 빨간색하고 넓이가 서로 어때? 우리 같은 거 알고 있지? 뭐, 뭐 높이가 어차피 밑변 같은데 높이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알고 있지. 그럼 요 사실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접근할 거야. 자, 그럼 일 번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옆에 오른쪽에 보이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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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선을 그어주면, 자, 현재 이 부분 있지. 현재 이게, 이게 좀 평행 이동된 거기 때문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이 부분을 끼워지겠지. 그래서 이 평행사변을 만든단 말이야. 자, 그러면 당연히, 자, 이쪽부터 이쪽까지 길이는 이 함수 에프엑스를 에프엑스 빼기 a 그러면은 x축 방향으로 지금 a만큼 평행이동된 거지. 뭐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실히 모르니까 뭐 저, 이제 절대값을 붙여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높이는 여기가 n-고 n이니까 높이 차는 뭐 n- 뭐 n 빼기 n- 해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절대값을 붙여주자고. 그래서 확실하게 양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래서 뭐 이렇게 해주면은 이 공식이 나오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요령을 안다 그러면은 이 공식을 외우지 않아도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두 번째 내용인데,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뭐 이런 관계야. 이제 자, 이제는 x축의 평행한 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임의로 기울어진 직선이 나오지. 자, 그럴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선을 연결해주고 이렇게 선을 연결해주면, 자, 이 어두운색 부분이 이 평행사변 넓이랑 어떻게 돼? 같게 되지. 자, 같게 된단 말이야. 그럼 다시 또 뭐 여기 이 그림을 다 하자 우리는. 자, 다시 또 얘를 이렇게 수직선을 내려버린 거야. 이렇게 쭉 내려버리고 그 다음에 다시 얘도 이렇게 쭉 내려버려. 내려버리면 자, 그러면 이제 자, 요 빨간색 부분의 넓이는 자, 원래 이 파란색과 넓이가 어때? 같아져 버리겠지? 같아져 버릴 거니까. 그러면 이제 다시 여기까지는 요 길이는 지금 어쨌든 간에 요 함수가 지금 x축 방향 얼만큼 평행된 거야? x축 방향으로 지금 요 그래프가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된 거지. 그래서 요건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 길이가 절대값 뭐가 되겠어? 절대값 a가 된단 말이야. a가. 자, 절대값 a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두 직선이 지금, 자, 요 두 직선이지. 요 두 직선이 y절편이 하나가 n-고 하나가 n이니까 여기 높이 차이는 얼마가 되겠어? 여기는 n 빼기 n 다시. 물론 절대값 붙이면 더 좋고. 자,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 특별하게 이 공식을 뭐, 뭐 이런 상황을 모르더라도 뒤에 뭐 증명이 잠깐 나오긴 했으면 책에 써놨지만 금방 이해할 수 있겠단 말이야. 자, 그래서 증명은 제가 다시 보기로 하고, 자, 다시 이제 이 문제를, 실전 문제를 보면서 풀이가 굉장히 빨라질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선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얘도 선을 이렇게 연결할 거야. 자, 이게 반딱 이렇게 안 그어지네. 자, 이렇게 이렇게 선을 긋고, 자, 그러면 이제 요 평행선의 넓이가 바로 이제 빗금치부 넓이와 같은 거지. 자, 그러면 여기가 삼의 x승이고 삼의 x 빼기 이승이니까 여기는 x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된 거고, 그러니까 높이는 삼과 일이니까 이 높이는 얼마야? 이 높이는 지금 우리가 이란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정답은 이 곱하기 이가 돼서 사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다시 이 번 문제 봐봐. 자, 그럼 마찬가지로 이 문제도 보면은, 자, 선을 이렇게 하나 긋고 얘도 자, 이렇게 선을 긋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평행사변을 만드는 거야. 그럼 일단 벌써 높이는 사하고 일이니까 높이는 얼마 되는가? 요 높이는 지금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 될 거야. 자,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자, 그 다음에 뭐 우리 간단한 뭐 지수로그에서 이제 많이 했던 건데, 저, 저기 예를 들어서 저기 k 곱하기 얼마야? 저기 다시 일단 써보자. k 곱하기 이의 x제곱이겠지. 그럼 우리가 이거를 k를 이로 바꿔가지고 다시 로그 이의 k라고 쓸 수 있지. 어차피 k하고 이 자리 바꾸면 똑같이 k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럼 다시 제가 이의 x 더하기 자, 로그 이의 자, k라고 쓸 수 있지, 이렇게 얘를. 자, 그럼 얘가 지금 얘니까 그러면은 이게 x 방향으로 얼마큼 평행되는가? 자, 이 정확히 말하면 얘가 이의 x 마이너스 해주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로그 이의 k로 해줘야겠지. 그래서 이걸 오른쪽 방향으로 요만큼 평행이동 시켜버린 거지. 그래서 요 길이가 현재 요 길이야. 요 길이가 얼마야? 요거만큼이 되는 거야. 요거만큼이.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게 이제 x방향으로 마이너스 로그 이의 k가 되고, 그 다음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가 삼이 되지. 높이가 삼이 될 거니까 그러면은 정답이 여기 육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이제 마이너스 로그 이의 k가 이가 될 거니까 이걸 넘겨버리면 이게 마이너스가 지워버리면은 요거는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k 값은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사분의 이 되는 거 알 수 있어. 자, 이런 식으로 금방금방 할 수 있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삼 번도 문제 보자. 삼 번 문제 보면은, 자, 얘도 마찬가지로 선을 음, 자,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되지. 이렇게 긋고 얘도 이렇게 긋고. 자, 그러면 이 평행선의 넓이만 구하면 된단 말이야. 자, 그럼 벌써 요 이에서 일 빼니까 요 밑변 길이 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로그 케이엑스, 저 높이는 얘에서 일 빼는 거 아니야. 자, 여기 또 다시 한번 쓰자. 로그 누구야? 로그 이의 케이엑스는 플러스면 다시 로그 이의 누구야? 로그 이의 x라고 쓸 수 있지. 플러스면 예. 여기서 이걸 뺄 거니까 로그 이의 x를 빼면 로그 이엑스가 지워지니까 높이가 로그 이의 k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일 곱하기 로그 이의 k. 자, 그 값이 넓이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뭐 그럼 이제 k 값은 금방 나오겠지. 이의 일 승이니까 정답은 k가 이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다시 사 번 봐보자고. 자, 탄젠트 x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자, 두 곡선이 둘러싸, 둘러싸면 넓이를 구하겠지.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또 평행선을 만들어주면, 자, 의미만 알아버리면 뭐 내용이 없지, 내용이. 자, 그러면은 자, 자, 육분의 사분의 파이와 육분의 파이니까 가로의 길이는 사분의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를 빼면 되는 거지. 자, 이게 바로 저기 이거 높이가 되겠지, 높이. 그 다음에 탄젠트 이엑스에서 탄젠트 x를 빼면 요 길이는 항상 얼마? 요 길이는 항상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곱하기 이가 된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건 이제 통분하면, 자, 십이로 통분하면 되지. 그러면은 삼 빼기 이니까 요거 파이 곱하기 이가 돼서, 자, 다시 또 계산하면 얼마 되겠어? 이게, 이게 육분의 파이가 되지. 그래서 넓이는 육분의 파이가 된다. 자, 그래서 육분의 파이. 근데 뭐 굳이 뭐 다시 뭐 뭐 뭐 이 방법을 하겠지만 뭐 이런 거는 뭐 우리 기본적으로 적분을 해도 다 나온다는 소리야. 적분해도 자, 육분의 파이 빼기 그 다음에 얼마야? 사분의 파이 해가지고 자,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하면 탄젠트 x, 이 탄젠트 x 더하기 이에서 탄젠트 x 빼면 이만 남지. 뭐 이렇게 해도 뭐 큰 문제가 없는 거지. 적분하면 이게 이엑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육분의 파이, 자, 빼기 어, 아니 사분의 파이까지 하면은, 자, 이 그 다음에 묶어버리면 지금 사분의 파이에서 누구 빼는 거야? 사분의 파이 빼기 육분의 파이. 자, 계산하면 마찬가지 방법으로 나오겠지. 그러니까 요 과정이 이 여기 과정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도 정답이 육분의 파이가 나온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일 다시 오 번 보면은, 자, 이제 곡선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지, 이렇게 기울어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정도만 돼도 조금 이제 문제가 이게 심화가 돼. 좀 조금 이제 공부를 안 하는 학생이 봤을 때 이게 좀 접근하기 좀 그런데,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선을 이렇게 그을 거야. 자, 이 그림이 이렇게 그을 거고, 이렇게 그으면은 또 평행사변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평행사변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아까 우리 했던 방법대로 그냥 이거 선 어떻게 하면 돼? 직선상 있지, 직선. 연장선을 그자. 이거 좀 연장선을 조금 더 그어가지고, 자, 이렇게 선을 그어서, 자, 여기다 직선에다가 선을 이렇게 내려버리자고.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버리고, 얘도 수직으로 내려버리면, 자, 요 빨간색 평행사변형이 원래 평행사변 넓이랑 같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이쪽 길이 있지, 이쪽 길이. 자, 그러면 이제 요 길이가 얼마인가 봤더니, 자, 얘 둘이가 육이고 일이니까 높이 차가 오 차이가 나는 거지. 오 차이가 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요거 두 개 있지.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는지 봐야 되지. 이제 요 길이를 내가 확인해 봤더니 요 길이가, 자, 얘는 이분의 일 엑스승이고 이분의 일 x 빼기니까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인 거지. 그러니까 요 길이가 우리가 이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간단하게 오 곱하기니까 얼마 나오겠어? 오 곱하기니까 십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자, 이거, 이게 만약에 이제 이 방법을 잘 모르면은 좀 문제를 아마 굉장히 막 복잡하게 풀이 전개가 된다. 하지만 이 방법, 자, 뭐 꼼수란 꼼수지만 뭐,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건 아니야. 충분히 교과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야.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고, 이렇게 선을 그으면은, 자, 결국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지. 요건데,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이렇게 만나는 선을 이렇게 그어보자. 이렇게, 이렇게 수직선을 그어보고, 그 다음에 얘를 또 이렇게 수직선을 그어보고. 자, 그러면 조금 선 연장선을 그어서, 자, 이렇게 되면 결국 우리는 이제 뭐야, 이제 여기는 요 빨간색 평행사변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인가 봐야 될 거 아니야. 요 길이는, 자, X 방향으로, 자, 자, 이거 보면 이제 X 방향으로, 이건, 이거는 왼쪽에 있는 게 X 플러스 일이고 얘가 X 빼기 일이니까 X 방향으로 지금 이만큼 평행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길이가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하고 플러스 육이니까 여기 높이 차이, 두 직선의 y, y절편의 차이가 육이고 영, 육이고 영이니까 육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넓이가 얼마 되겠어? 육 곱하기 이가 돼서 그냥 산수가 돼버리지, 산수. 그래서 육 곱하기 십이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뭐 그냥 산수 수준이니까 뭐 내용만 이해한다면 별 내용이 없단 거지. 자, 일단 일 챕터 설명은 여기까지 한다.